사십구 페이지의 사 번 문제를 봅시다. 아무튼 얘를 계산해서 답이 얘가 됐다라고 했기 때문에, 맞아? 식을 일단 쓰면 x 더하기 y는 얼마가 돼? 니네 얘랑 얘랑을 더하게 되면 루트 육은 없어지겠지. 그럼 더하면 육 루트 이가 되겠네. 그죠? 이것분의 일이 되겠지. 그죠? 빼기니까 빼기. 이번에는 두 개를 빼래, x에서 y를. 그럼 삼 루트 이가 일 번에는 없어지겠지? 그 빼면 더하기니까 이 루트 육 분의 일이 되겠죠. 이거 계산하라는 얘긴데 얘를 유리화하면 루트 이 루트 이를 곱하겠지. 일단 루트 이 곱하면 이가 돼서 육을 곱하면 십이분의 루트 이가 되겠죠. 뭐 이거를 써도 되고 안 써도 되는데 그건 너희들이 알아서 판단해. 이게 쓰면은 얘 계산해서 이 곱해서 십이가 될 거고 곱해서 루트 이가 됐겠지. 맞아? 빼기 이번에는 루트 육, 루트 육을 곱할 건데 얘 곱하면 육, 이 곱하면 십이가 될 거고 일에다 루트 곱했기 때문에 루트 육이 되겠지. 이해되니? 따라서 통분이 돼 있으니까 그냥 계산하면 되겠네. 십이분의 루트 이 빼기 루트 육이 돼. 자, 그런데 이렇게 적혀있단 말이야. 그죠? 얘 전개하면 되잖아, 그냥. 이거 십이분의 루트 이 에이 분배법칙 기억나죠? 이해됐지? 그 다음에 얘랑 얘랑 곱하면 마이너스 루트 이비라고 쓸 수가 있단 말이야. 맞아요? 됐어, 안 됐어? 자, 그러면 이 부분 루트 이에이가 루트 이가 돼야 돼. 이것이 루트 이. 그럼 a는 얼마야? 일이 되죠. 루트를 나누면. 맞아? 다음 이 부분이 얘랑 같아야 되겠지. 그죠? 그러면 마이너스 루트 이비가 마이너스 루트 육과 같아야 돼. 부호 똑같이 떼어내도 상관없잖아. 그럼 루트 이비가 루트 육. 아, 그럼 b는 삼이 되면 되겠네. 이 곱하기 삼이 육이니까. 근데 a는 일이고 b는 삼. 두 개 더하면 사. 답은 사가 되겠죠.